친구가 없다. 친구가 많이 없는 것에 대한 장점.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에 운동을 나왔습니다. 겨울이라서 진짜 자주 못 나오거든요. 근데 어제 허리에 좋은 운동을 찾아보다가 걷기랑 달리기가 좋다고 해서 다시 정신 차리고 나왔습니다. 완전 무장을 하고 장갑까지 끼고 나왔어요. 지난주에 나왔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갑이랑 롱패딩 챙겨서 입고 나왔습니다. 제가 퇴사한 게 여름인데 벌써 겨울이 됐네요. 8, 9, 10, 11, 12. 이제 4개월이 지나고 5개월째인데 시간이 너무 후딱 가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열심히 운동을 하면서 하루를 알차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서울의 봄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laughs> 얼마 전부터 봐야지 봐야지 계속 벼르고 있다가 보러 왔는데 오늘 또 제가 혼자 왔잖아요. 전 혼자 영화도 잘 보고 밥도 잘 먹고 이것저것 혼자 잘 하거든요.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친구를 만났어요. 저희가 고등학교 학창시절을 같이 보내고 또 제가 호주에 있을 때 그 친구도 호주에 있어서 그때도 보고 정말 오랜만에 한 몇 년 만에 본 것 같아요. 이제 막 이것저것 학교 다닐 때 얘기도 하고 호주에 있을 때 얘기도 하고 애들 얘기도 하고 이러다가 친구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됐어요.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이제는 예전처럼 관계에 대한 드라마는 없다. 나도 열심히 노력하고 잘 지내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친구인데 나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바라거나 함부로 대하거나 그러면 싸울 것도 없고 그 관계를 정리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저도 관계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제가 친구 없이 오늘도 영화를 보러 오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40대인데도 불구하고 친구가 없다, 없는데 괜찮은 걸까? 그래, 괜찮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지금은 영화를 보러 왔으니까 영화 보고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의 봄 진짜 재밌더라고요. 근데 우리의 그 안 예쁜 역사에 관한 얘기잖아요. 되게 씁쓸하고 기분이 되게 나쁘더라고요. <laughs> 그런 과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이런 민주주의가 있겠지만 정말 아픈 과거더라고요. 근데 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지금 과연 서울의 봄이 맞나. <laughs> 막 어지러운 세상이잖아요. 뉴스만 보면 머리가 아프고 이런 세상이라서 과연 이게 서울의 봄이 맞나 이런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하던 얘기를 한번 이어서 계속 해볼게요. 관계에 대한 얘기인데 제 성향은 MBTI로 말하면 E 성향이 되게 강해요. 20대 초중반 때 호주 유학생활을 조금 했다 그랬잖아요. 거창한 유학은 아니었고 처음에 그냥 어학연수 겸 떠났는데 거기서 한 3년 정도를 있었어요. 그때 제가 유학원이나 다른 업체를 통하지 않고 제가 스스로 막 알아보고 난 다음에 그것도 막 깊게 알아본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알아보고 어학원 접수하고 그렇게 혼자 스스로 다녀왔고요. 또 30대 초중반 때 스터디 영어회화 그룹을 만들어가지고 1년 정도 운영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렇듯 제 성향이 되게 활발하고 사람이랑 어울리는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오늘도 영화를 혼자 보러 갔듯이 <laughs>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을 보신 분들이 얼마 없지만 아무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혼자 뭘 하는 게 되게 많아요. 사람들 만나는 거를 일부러 안 담는 게 아니라 진짜로 사람을 잘 안 만나거든요. <laughs> 친구도 많이 없고 이 전 직장 7년 동안 다니면서도 그렇게 친한 동료들이 거의 없어요. 왜 이렇게 인간관계를 이렇게 넓히지 않느냐, 그래도 괜찮은 이유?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려고 해요. 친구들을 멀리하게 된 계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호주 생활을 그렇게 하고 한국에 돌아왔을 때 친구 몇몇 무리들을 한번 만나봤었는데 저는 가정 형편이 좋아가지고 유학을 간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 가서도 알바를 열심히 해서 학비를 내고 안 되는 요리도 열심히 해서 밥 먹고 살고, 친구들은 아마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사회생활을 시작했거나 그러면 어느 정도 안정적일 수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만나서 밥 먹거나 이럴 때 호텔 같은 되게 비싼 레스토랑에 가거나 명품 소비를 하거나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몇 번을 만나서 같이 하려고 하니까 제가 너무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친구들을 몇 번 만나다가 불편함도 느끼고 약간 부담도 되고 그래서 좀 멀리 하게 되었던 것 같고, 특히나 제가 술을 잘 안 마셔요. 그래가지고도 아마 더 멀어졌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제가 과감히 저랑 맞지 않은 성향에 있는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거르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걸러진 것 같아요.
제가 겪은 친구가 많이 없는 것에 대한 장점들이 또 있더라고요. 한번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일단 누구를 만나거나 뭐 인스타그램만 봐도 남과 나를 비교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비교할 일이 줄어드니까 괜한 자격지심을 가질 필요도 없고 주눅들 필요도 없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관계를 많이 맺다 보면은 감정 소비를 되게 많이 하게 되잖아요. 제가 스터디 그룹을 진행을 할 때도 거의 대부분의 모임이 그렇듯 술자리를 많이 갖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걸 아예 안 하고 그거 대신 뭐 체육대회나 뭐 이런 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건전하게 잘 지내다가 술자리나 더 많은 친목감을 위한 사람들의 파벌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감정 소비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친구 관계, 뭐 이렇게 어떤 인간관계를 많이 안 함으로써 그런 감정 소비를 줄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세상 살면서 진짜 이것저것 생각할 거 너무 많잖아요. 특히 결혼하고 출산하고 이러면 더 생각할 것도 많고 나의 직장, 가족 이런 것도 생각할 게 많은데 그 이외의 관계들이 많이 생김으로써 굳이 겪지 않아도 될 그런 감정 소비 같은 게 줄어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친구들을 많이 만나거나 또 어떤 인간관계를 많이 하려면 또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근데 그런 돈을 기회 비용으로서 제가 뭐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있고 또 제가 사고 싶은 걸 살 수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져요. <laughs> 친구들이나 다른 인간관계를 하면 물론 그런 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연말이면 뭐 망년회 많이 하고 연초면 신년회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오로지 저를 위한 시간이 많이 주는 것 같은데 그런 인간관계를 안 함으로써 시간이 정말 많아요. 생각할 시간도 많고 많은 자기계발서 같은 거 많이 읽어보면 공부하는 방법, 성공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정말 생각을 많이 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현대인들은 생각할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정말 대충 선택을 하거나 대충대충 하는데 진짜 생각을 많이 하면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뭘 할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시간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혼자 영화도 보고 혼자 밥도 먹고 애랑 단둘이 여행을 가고 뭐 이렇게 혼자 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간혹 이런 게 조금 쓸쓸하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당연히 그렇긴 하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아직까지는 되게 많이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은 인간관계를 맺었을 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친구를 아예 안 보는 건 아니고 지금도 좋은 친구들이 있어요. 카카오톡으로 안부만 전해도 기분이 좋고 보고 싶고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자주는 보지 못하지만 그런 친구들이 있고 성향이 맞는 친구들이 계속 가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죽고 못 살던 친구들, 관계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관계들 생각해보면 지금 연락 안 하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그걸 시절 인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시절에는 그런 인연들이 있었고 이 인연들이 각자의 삶이 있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가지 않는 인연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절대 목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렸을 때 만난 친구가 진정한 친구다? 사회에서 만난 친구는 깊은 관계가 될 수 없다? 그런 말들에 너무 얽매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나에게 좋은 인연이 방금 만난 타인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좋은 친구들도 많고 그러겠지만 친구들 중에 내가 잘 되는 걸 바라지 않는 친구들도 은근히 많아요. 생각해보세요. 시기 질투하는 친구들도 많고, 제가 이번에 퇴사할 때도 물론 정말 저의 앞길을 축하해주고 말해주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대부분의 저를 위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얘기해주는 게 너가 나가서 뭐 할래? 직장생활 다 똑같다. 한번 두고 보자. 네가 할 수 있는 건 없을걸? 이런 식의 얘기를 돌려가면서 하는 동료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런 쓸데없는 관계 때문에 나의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저는 그랬어요. 같은 입장에 처해 있는 얼굴도 모르는 타인의 공감하는 댓글이 저를 더 많이 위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나를 괴롭히고 있는 그런 관계는 과감하게 청산할 필요도 있는 것 같고, 그 대신 나와 비슷한 혹은 나와 비슷한 삶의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나서 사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두들 관계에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두들 잘 하고 계시겠지만 저는 친구가 없잖아요. <laughs> 그게 당당하고 괜찮은 이유를 한번 공유해보고 싶었고, 또 이런 얘기들이 친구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어떤 사람한테는 조금이라도 혼자 지낼 수 있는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진.
전지야.
<laughs> 이렇게 컨디션이 좋은데 지금 어린이집을 안 가겠다고. 원래는 지난주 금요일에 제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병원에 갔었거든요. 선생님이 목을 보더니 약간 물집 같은 게 올라올 수도 있겠다 해서 지아가 상태가 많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린이집 가도 된다고 해가지고 어린이집 보내려고 했는데 그 전에 이제 지아야 오늘 만약에 의사 선생님이 좀 쉬다가 어린이집 가야 돼 그러면 엄마랑 같이 집에 있어야 된다고 그랬더니 엄마 만약에 어린이집 못 가면 놀이공원 가자. 나 회전목마 타고 싶어. 그러더니 어린이집 가도 된다고 하는데 이제 놀이공원 가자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하필이면 또 오늘 비가 와가지고 유모차 또 못 들고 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또 아기띠를 메고 한번 롯데월드라도 가보려고 하는데 왔어요. 드디어 롯데월드에 도착. 지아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다음에 저거 타자.
저거 컵?
재밌겠지?
이거? 우리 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야, 지아야. 애들이 롯데월드 도착하자마자 보이는 게 저 풍선이거든요. 저 풍선 타려면 서 있어야 되는데 애들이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아기띠 필수입니다. 그래서 안고 보거나 업고 봐야 돼요.
지라기 시대 모험을 떠나보자.
진짜 무서웠어? 공연 무서웠어? <laughs> 안 무서워, 지아. 괜찮아. 올라간다.